안녕하세요. 단희쌤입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삼 년 내 재산을 두 배로 만드는 특별한 부동산 재테크입니다. 어, 이 제목만 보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낚시 아니야? 아, 아닙니다. 정말 이제 가능한 얘기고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어떤 재테크를 하고 계신가요? 어, 또 만족하시나요? 음, 이런 질문 해볼게요. 만약 이십억짜리 건물이 있는데 그거를 한 십육억, 십칠억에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자, 오늘은요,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린, 음, 삼 년 내에 내 재산을 두 배로 만드는 특별한 부동산 재테크, 그리고 또 내가 사고 싶은 건물을 몇억 이상 싸게 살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가 보통 재테크 하면 음, 여러 가지 얘기했지만 뭐 금융하고 부동산 이제 크게 나뉠 것 같아요. 부동산 중에서는 아파트, 뭐 재개발, 재건축, 분양권, 또 상가, 사무실, 여러 가지가 있죠. 자, 그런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투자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결과를 만들어내기 힘들잖아요. 물론 좋은 시절을 만나면 많이 오르기도 하지만 또 그렇지 않을 때는 뭐 몇 년, 또 길게는 뭐 오 년, 십 년 동안 내 돈이 묶일 수도 있죠. 자, 그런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이 재테크 방법은요, 조금은 어렵지만 내가 노력을 통해서 어느 정도 통제 가능하고 비교적 수익률도 여러분들 오피스텔 투자하면 한 사 퍼센트, 오 퍼센트에 만족하시지만 이것은 한 이십 퍼센트 전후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그 방법에 대해서 이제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제목이죠. 삼 년 내 내 재산을 두 배로 만드는 부동산 재테크, 특별한 부동산 재테크입니다. 일반인들이 몰라서 그렇지 이미 이제 많은 분들이 또 많은 약간의 전문가들이 하고 있는 방법인데 일반인들도 어느 정도 공부를 통해서 충분히 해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게 일반인이 할 수 없는 거라면 아예 얘기를 안 하겠지만 충분히 이제 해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제 부동산 이제 투자를 할 때 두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지어진 걸 사는 사람. 거의 대체로 이렇죠. 여러분들 아파트, 상가, 사무실, 오피스텔 모든 것들을 이렇게 지어진 거를 사잖아요. 그런데 이런 생각 안 해보셨나요? 나는 이게 지은 걸 사는데 지어서 파는 사람은 얼마나 벌까? 이 질문. 네, 저도 예전에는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예전에 저도 오피스텔 살 때 어, 저거 지어서 파는 사람은 얼마나 벌까? 이런 질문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지어서 파는 일을 어느 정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이제 매력적인지 여러분들한테도 공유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이제 원룸 건물이 있습니다. 사 층짜리. 자, 이 집이 얼마일까요? 최근에 나온 거 보니까 요게 관악구 봉천동에 있는 건데요. 십오억 오천에 나왔어요. 십오억 오천.
네, 일반적으로 이런 것들을 은퇴자들이 굉장히 많이 구입을 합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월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또 경우에 따라서는 한 개층 거주하면서 아래층에서 나오는 월세로 살 수 있기 때문에 은퇴자들이 많이 구입을 하죠, 이런 건물이. 자, 그러면 십억 오천 많이 삽니다, 이런 것들을. 근데 여기서 저것을 지어서 파는 사람은 원가가 얼마나 들었을까? 이런 생각 한번 해보셨나요? 네. 대체로 땅을 구입하고 건물을 짓는 데 비용은 이제 경우에 따라서 약간 다르지만 대체로 제가 보기에는 한 십이억에서 십삼억 정도 들어갔을 거라고 판단이 돼요. 그러면은 이게 이제 십오억 오천에 팔게 되면, 십이억에 팔게 되면 세전으로 삼억 오천 이게 남고, 만약 십삼억에 팔면 세전으로 이억 오천 정도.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지금 이런 건축하시는 분들이 지어서 팔게 될 때 남는 이제 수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왜 사람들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저렇게 십이억, 십삼억에 살 수 있는, 구입할 수 있는 저 건물을 더 비싼 돈을 주고 살까요? 네. 첫 번째는 아예 몰라서입니다. 지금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이 말씀 드리기 전에 이런 거 전혀 모르신 분도 계셨죠. 어, 저게 저 정도 금액에 지을 수 있는 거구나 라고 지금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아예 이쪽에 관심이 없거나 몰라서. 자, 두 번째는 뭐냐면 이걸 이제 안다고 할지라도 저렇게 이제 신축을 한다는 거에 대한 이제 지식이 없는 거죠. 신축에 대한 이제 지식이 전혀 없다, 없다 보니 아예 이거를 시도할 생각 자체를 안 해보시는 거죠. 자, 세 번째는요. 신축에 대한 지식이 있다 할지라도 두렵죠. 저게 적은 돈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꽤 많은 돈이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인들이 저거를 안다고 할지라도 정확히 알지 못하면, 또 성격 자체가 되게 안정적인 거를 취향한다고 하면 이런 것들을 하기가 굉장히 두려워서 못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사업 자금이 부족해서 못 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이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해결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땅이 오억이고 건물이 오억이면 십억 정도 들어가잖아요. 근데 일반인들은 그 돈이 다 있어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그런데요, 어, 십억 정도 들어가는 사업이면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내 돈이 있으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십억이면 내 돈 한 삼, 사억 정도면 십억짜리 건물을 지을 수가 있어요. 어떻게 지을 수가 있죠? 네, 대출을 통해서도 가능하고요. 뭐 시공사의 지불 조건을 약간 후불 조건으로 해서도 가능하고, 자, 어찌됐든 간에 이 사업 자금이 백 퍼센트 다 필요하지 않다는 거죠. 한 삼, 사십 퍼센트만 있으면 할 수가 있어요. 특히 뭐 서울 시내에 오래된 단독을 갖고 계신 분들은 이걸 많이 파시잖아요. 근데 그걸 사는 사람 누가 사죠? 대체로 건축하시는 업자들이 삽니다. 왜 살까요? 그걸 내가 지어서 팔게 되면 수익이 남기 때문에 사는 거죠. 그러면 이런 단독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도 이걸 내가 팔 것이 아니라 지어서 팔게 되면 수익이 훨씬 더 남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고민인 거죠. 난 돈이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짓죠?
지을 수 있습니다. 네, 내 땅만 있으면 서울 시내에 있는 땅들은 땅값이 대체로 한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사이 하기 때문에 땅을 담보로 대출받아서 건물을 이제 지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사업 자금이 부족해서 아예 시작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걸 이제 다 안다고 할지라도 어, 서울 시내에 이런 이제 사업 부지를 찾으려고 돌아다녀 보면 이게 쉽지가 않아요. 뭐 이게 말이 쉽지, 내가 원하는 사업 부지를 이렇게 찾는다는 게 원하는 거, 또 어, 수익성이 어느 정도 나오는 걸 찾는 게 일반인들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제 다섯 가지 이유로 이렇게 매력적인 이 사업을 아예 모르거나 또 지식이 없어서 또 안다고 할지라도 두려워서 또 사업 자금이 부족해서 아니면 어, 사업 부지 찾기 어려워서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이 매력적인 사업을 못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일 번부터 오 번은 다 해결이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어떻게 해결이 가능한지는 제가 이제 뒤에서 하나씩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에 관심을 가지고 나도 한번 저걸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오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주택 신축 사업, 소규모 주택 신축 사업의 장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에 이제 세 가지만 뽑아봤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하다는 겁니다. 물론 이걸 모르고 한다고 하는 건 굉장히 위험하지만 충분히 알고 또 이론적인 지식을 탄탄하게 하고 시작을 하면 매우 안정적인 이제 사업입니다. 두 번째는요, 어, 환금성이 좋습니다. 이게 규모만 컸지 이걸 월세를 하든 또 분양을 하든 이제 환금성이 비교적 좋은 편입니다. 아, 세 번째는요, 수익성이 좋아요. 내가 이걸 지어놓고 임대 사업을 하든 아니면 지어서 분양이나 통매각을 하든 수익성이 꽤 좋은 편입니다. 자, 하나씩 이제 보실게요. 첫 번째, 안정성입니다. 한번 예를 들어본 겁니다. 여기 토지가 십억이고 건물이 육억이면 이걸 내가 하는데 총 들어가는 비용은 십육억이잖아요. 자, 그런데 여기 이제 다세대 주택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보통 신축 빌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 총 이제 열 세대가 이 건물에 있다고 하면 한 세대의 분양가가 이억이면 총 분양가는 열 세대니까 이십억이죠. 그러면 내가 들어간 돈은 십육억인데 여기서 총 분양한 금액이 이십억이면 세전으로 사억 정도 남죠. 네, 어, 보통 일반적으로 실제로 현장에서 어, 요 정도 남습니다. 한 삼억에서 사억, 뭐 분양가가 한 십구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십팔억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십일억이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체로 뭐 이렇게 십육억 정도 되면 총 분양가는 한 십구억에서 이십억 정도 무난히 나옵니다. 그러면 세전으로 한 삼, 사억 남는 거잖아요. 여기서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면 안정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건물을 지어놓고 이게 어떤 경기가 굉장히 안 좋아진다든가 뭐 리먼 사태가 온다든가 그런 이제 경제위기가 오게 되면 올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이게 분양이 안 되면 굉장히 위험해지거든요. 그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상가나 사무실 같은 경우는 분양이 안 돼서 시행하는 업자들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주택은 좀 달라요. 자, 만약에 이걸 내가 다 지어놨는데 분양이 안 돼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분양을 하는 게 아니라 전세를 넣는 방법이 있어요. 자, 여기 보통 이제 서울 시내 역세권에 있는 빌라, 다세대주택들 보면 보통 이제 세대당 분양가가 이억 정도 하면 전세 시세는 지역에마다 차이는 있지만 한 일억 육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 합니다. 한 팔십에서 한 구십 퍼센트 정도 내외합니다. 그러면 이걸 내가 만약 전, 열 세대를 전세로 전부 다 넣게 되면 시세가 이렇게 되니까 총 전세 가격은 한 십육억에서 십팔억 정도 이렇게 이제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내가 들어간 돈이 총 십육억이니까 만약에 에, 전세를 일억 육천에만 놔도 전세금으로 내 투자비가 다 회수가 돼요. 그죠? 이게 이제 무위험이라는 겁니다. 내가 경제 위기가 와서 이게 분양이 안 내게 될 때 이거를 전세로만 놔도, 전세는 지금 잘 나가거든요. 전세로만 놔도 일억 육천이면 십육억이니까 내 투자비가 다 회수가 되고, 만약에 전세를 일억 칠천에 넣게 되면 총 전세 가격은 십칠억이니까 사업비 십육억 제하고도 일억의 여유금이 남죠. 근데 이렇게 어떤 경제 위기 왔을 때 이게 분양이 안 되면 이걸 전세로 놔서 어, 일단 버틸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경기가 좋아질 때 이걸 이제 하나씩 매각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이런 방법도 있어요. 이걸 다 전세로 놓는 게 아니라 내가 이거를 토지하고 건물에 대해서 대출을 받았다고 하면 뭐 대출 금리가 한 삼에서 사 퍼센트 정도 되잖아요. 근데 내가 이걸 지어서 전세를 놓는 게 아니라 월세를 놓게 되면 뭐 원룸이냐 투룸이냐에 따라서 다르지만 한 오에서 한 칠 퍼센트 정도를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은행이자 삼, 사 퍼센트 내고도 돈이 남죠. 어, 그래서 이게 이제 바로 이제 무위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상가나 사무실과는 다르게 이런 서울 도심권의 소형 주택 같은 경우는 경기가 안 좋을 때 전세나 월세를 놓게 되면 내 투자금을 다 회수하거나 아니면 이자를 내고도 돈이 남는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 이런 주택 신축 사업은 안전하다는 겁니다. 네, 두 번째 장점은요, 환금성입니다. 우리가 재테크를 할 때 봐야 될 세 가지가 있죠. 안정성, 환금성, 그 다음에 이제 수익성인데, 이 소형 신축 사업은요, 환금성 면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베이비붐 세대, 보통 이제 전후 세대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인구층에서는 이제 가장 많은 인구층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이 이천이십 년까지 거의 은퇴를 하게 되는데 이 숫자가 칠백만 명이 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이 베이비부머 세대가 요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기 베이비부머 세대들도 본격적으로 이제 은퇴를 한다는 겁니다. 이제 제가 육십칠 년생인데 저와 같은 세대들 거의 한 오백만 명 이상 된다고 합니다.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런 은퇴자들이 이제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런, 어, 은퇴자들이 은퇴를 하게 되면 어떤 선택들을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노후 준비를 해야 돼요. 내가 노동을 하지 않아도 일정 소득이 나오는 그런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게 국민연금도 있고 예금이나 주식으로도 할 수 있겠지만 현실적으로 그건 힘들죠. 되게 위험하고. 그래서, 아, 어느 정도 여유가 되신 분들은 조그만 소형 건물을 매입해서 임대사업을 하신다든가 아니면 한 개층 거주하면서 임대사업을 하는 그런 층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냐면 이제 환금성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지어놓으면 이게 잘 팔려야 되잖아요. 그죠? 그 수요자가 이런 분들이 다 매입을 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분들이 이걸 매입해서 이분들이 여기 한 개층 거주하지만 나머지 임대를 줘야 되잖아요. 그럼 임대 수요가 많아야 되잖아요. 많을까요? 네, 많이 있습니다. 어, 보통 이제 이런 소형주택들은 뭐 원룸으로 지을 수도 있고 조그마한 투룸으로 지을 수도 있는데, 여기 일 인 가구, 이 인 가구들이 들어와서 살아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 서울의 이 호선 안팎 요 기준으로 보면 아파트 같은 경우 뭐 이십 평대 기준이 거의 팔억이 거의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십 대, 삼십 대들이 결혼을 해도, 어, 그런 데 들어가기가 현실적으로 금수저 아닌 다음에 힘들죠. 그래서 대체로 이런 분들은 도시 서민들이 살 수 있는 소형주택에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우리, 우리나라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일, 이인 가구가 오십오 퍼센트 정도에 육박을 한다고 해요. 굉장히 많은 거죠. 거의 한 집 건너 하나는 혼자 살거나 둘이 사는 일, 이인 가구들이죠. 그런 층들이 이제 이런 소형주택에 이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제 환금성이 좋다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베이비부머 세대들이 본격적으로 은퇴를 하면서 이런 거를 매입하려는 투자자 수요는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이렇게 지어진 원룸, 투룸 건물에 들어올 수요자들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이제 환금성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네, 세 번째 장점은요, 수익성입니다. 어, 오늘의 주제죠. 삼 년 내 재산을 두 배로 만드는 특별한 부동산 재테크. 어, 이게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이제 만약 이제 오억을 가지고 한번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여러분들 그 시중에 가면, 주택가에 가보면 이렇게 빌라 분양하고 있는 것들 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보통 수익률이 자기 자본, 자기 자본 투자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이상은 수익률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면 내가 이제 만약에 오억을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아, 그 전에 요 사업 기간이 이제 얼마 정도 걸리는지 궁금하실 텐데요. 보통 이제 땅을 사서 건축하는 데까지는 한 오, 육 개월, 어, 뭐 분양하는 데까지 한 오, 육 개월 하면 보통 짧게는 한 십 개월 내에 끝내는 경우도 있고요. 길게는 한 일 년이 좀 넘어가는 경우도 있는데, 제대로만 한다고 하면 대체로 일 년 내에 요 사업을 완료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 이십 퍼센트 기준으로 해본 겁니다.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오억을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낸다고 하면 오억에 이십 퍼센트면 일억이죠. 그러면 육억 정도의 이제 돈이 마련이 됩니다. 오억 가지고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내면 일 년 차에는 이제 육억이 되죠. 오억이. 그리고 이 년 차에는 육억에 또 이십 퍼센트니까 칠억 이천이 되고, 또 삼 년 차에는 칠억 이천에 이십 퍼센트면 팔억 육천. 그래서 사 년 차가 되면 십억이 좀 넘게 되죠. 즉 오억을 가지고 내가 매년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사 년 정도로 하게 되면 내 재산이 이제 두 배로 늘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만약에 연수익률을 이제 이십오 퍼센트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그러면 내가 오억을 가지고 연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낸다고 가정을 해보면 일 년 차에는 오억이 육억 이천오백이 되죠. 또 요 육억 이천오백을 가지고 그 다음 해에 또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칠억 팔천이백이 되고요. 또 삼 년 차에 이 칠억 팔천이백을 가지고 이십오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낸다고 하면 구억 칠천칠백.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린 대로 이 삼 년 내에 재산을 이제 두 배로 만들어내는 것들이 이제 가능합니다. 보통 소규모 신축 시장을 하고 계신 분들이 요 정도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 다시 한번 질문 드릴게요. 시청자 여러분은 지은 걸 사시겠어요? 아니면 지어서 파시겠습니까? 네, 물론 지어서 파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꾸준히 공부해 간다고 하면 여러분들도 어느 순간에는 지어서 파는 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에 대한 정보는 앞으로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요. 뭐 지금 당장 하시려는 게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준비해서 준비가 되면 시작을 해 보셨으면 합니다. 네, 일 부는 여기까지입니다. 자, 내일은 이제 이 부를 할 텐데요. 이 부는 어, 이 사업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내용을 이해하셨으니까 실제로 이게 어떤 과정을 거쳐서 되는지 이 과정을 제가 대략적으로 큰 그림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목차가 시장 분석, 또 사업 지역 선정 방법, 또 사업 부지 선정 방법, 또 사업성과 현금흐름 분석하는 방법, 또 사업 일정과 수지 분석, 그 다음에 임대 분양 매각 전략, 그 다음에 이 사업을 하는데 필요한 파트너십 구축에 대한 것들, 요거에 대한 이제 전반적인 큰 그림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요거를 보시게 되면 아, 이 사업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구나 이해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고 나서 각 파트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공부해 가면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부에서 뵙겠습니다. 네, 오늘 정보 도움이 좀 되셨나요? 앞으로 이런 정보 계속 받아보실 분은요, 여기 구독, 어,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은 제가 추천한 영상입니다. 꼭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